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대명에너지 간단하게 가격 정도만 우리가 제대로 좀 잡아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 지금의 움직임 시세 파동을 조금 보게 된다면은, 자, 요때, 요때 사실 유의미한 첫 거래량은 이날 발견이 됐어요. 사월 이십이일자. 이때 반등을 치고요. 조정 이후에 다시 돌파 나오는 여왕별 캔들, 캔들에 포착이 되면서 여기서부터 이 차 파동 시세가 나왔죠. 단기 눌림 이후에 재돌파하는 삼 차 파동이 나왔는데 삼 차 파동이 예전에 대비해서 원래 더 큰 시세를 찍을 수 있었는데 저항벽에 맞으면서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라인을 받고 반등을 주는 움직임에서 이게 시장에서 완전히 주도하는 주도 테마가 아니다 보니까 흐름이 조금 꺾였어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주봉상에서 어떤 자리를 만들어내냐면은, 자, 이평선의 지지 눌림 때까지 정확하게 눌림 지지를 받치고 있어요. 이게 반등이 turnaround가 조금 더 이어졌으면 좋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막판에 마무리가 들어갈 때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반등을 밀어 올리려는 시도가 들어간 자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삼십 분 봉입니다, 지금. 그래서 시세가 한번 이십 일자부터 해서 반등의 시세가 나와줬다가 흐름 꺾임에서 이렇게 쌍바닥에 turnaround가 되는 초입을 보여주고 있다. 이전에 저점을 눌렀을 때 가격대 지지라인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주기 때문에, 자, 이 힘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시세가 올라와주는 이 흐름만 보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여기 삼만 원대 언더, 여기 이만 팔천 원대에서 여기 장벽이 맞아떨어지는 가격이 있지, 있긴 하겠지만 다시 한 번 더 단기적으로 튀어나오는 반등으로 인해서 해당 가격이 만들어내주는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이 가격을 단기적인 반등을 만들어냈을 때 요게 지금 풍력 쪽, 친환경 재생에너지 쪽이란 말이에요. 워낙에 지금 주식에 대한 주가들이 많이 올랐고 수급들이 싹 돌아가면서 오르다 보니까 정말 오랫동안 묵혀 있었던 이차전지도 오르고요. 뭐 전망이 나쁘다라고 했던 해운주들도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신재생에너지도 올랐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결국에 이 자리에 단기 반등이 나올 때 요 흐름의 수급 테마가 같이 넘어가게 된다면은 다시 한 번 더 윗꼬리 잡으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시세가 포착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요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같이 합쳐서 봐야 됩니다. 요건 차트만 봐서도 안 되고요. 재료만 봐서도 안 돼요. 그래서 이 재료와 다시 반등 말아 올리면서 이만 팔천 원대 단기 기술적 반등이 왔을 때 요 시세가 같이 받쳐주느냐, 이 시세를 받치지 못해가지고 단발적으로 튀어올랐다가 빠지는 그 흐름에서 그 고점에서 매도를 쳐야 되냐, 자, 이 여부에 따라 달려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요거를 내가 매일매일 꺼내보고 이 수급이 반영이 되는지 아닌지를 혼자서 보기 힘들더라. 왜 주식이라는 게 뭐 무조건 뉴스만 본다고 매매가 되는 게 아니라요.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오늘은 어떤 흐름으로 섹터가 형성이 됐고 돌아가고 있는구나, 수급의 흐름이 어떻게 이동이 되고 있는구나, 이거는 사실 어, 트레이더가 아니면은 보기 힘들어요. 사실 누구나 뭐 한 십 년 정도 매매하시면은 당연히 그 흐름들은 읽히게 됩니다. 왜? 근데 다만 이거는 절대적인 시자, 시간을 할애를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 이게 절대적으로 시간을 들여가지고 시장에서 빠르게 흐름들이 변화되고 하는 거를 계속 분석하면서 흐름을 봐야 되거든요. 요러면서 아, 이 섹터가 형성이 됐네? 어떤 이슈가 터지려나? 요런 것도 같이 분석을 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집에서 매매하는 트레이더 분들은 제가 요렇게만 설명드려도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건지 감이 바로 오시고 혼자서 대응을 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가의 매도를 하실 수가 있는데, 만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혼자서 매매하기 심심해서 영상 봤다가 아, 요 정도 참고해야지가 아니라 나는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절대적인 시간을 이 주식에만 할애를 할 수가 없다. 나는 집에서 트레이더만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신해서 봐드리고 이 알람이 왔을 때, 이 타점이 왔을 때 재료가 이게 다시 받쳐지면서 순항이 예측이 된다, 아니다, 여기에서 매도를 해야 된다. 요거를 분석을 해가지고 알람으로 알려드린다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대명 매도라고 문자 넣어주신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발송이 되니까요. 대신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지 선착순으로 우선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꼭 넣어주시길 바랄게요. 특히 우리 대명에너지 주주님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께 요거만 드리지 않죠. 또 제가 십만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지금부터 알아보시고 참여해주시고 매번 매번 영상 봐주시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구독자 이벤트까지 준비를 해왔습니다. 여왕개미 주식티비 구독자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야 하는 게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전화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왕별 타점에 포착된 종목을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종목 공개와 함께 매수는 어디서 하는지, 매도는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하는지, 자, 이 부분을 다 문자로 정리를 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채널 통해 가지고 이렇게 첫 시세가 터져 나와서 이때부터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렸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자, 제대로 된 타점이 왔을 때 그걸 공략이 들어가는 부분이 다르다라고 말씀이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언제 문자 제시를 도와드렸냐 보시면은 사월 칠일자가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이 날짜인데요. 오천사백 원 언더에서 매수 들어가면 된다. 왜 이파 여왕별 타점이냐. 자, 먼저 요 첫 시세가 알려드렸을 때 요때부터 요 종목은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알려드린 거고, 자, 이 사이에도 수익 구간은 충분히 나오죠. 근데 이걸 먹는 수익이 아니라 크게 제대로 된 자리에서 먹기 위해서 여왕별 타점의 수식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요 공식대로 제시가 들어간 buy에서부터 이게 분봉상으로도 세밀하게 치고 눌림 이후에 다시 재돌파를 말아가는 요 타점에서 제시를 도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알람 사인, 그래서 여기 몸통의 본캔들 중간에서 매수 타점이 들어가게 된 거고, 여기 셀, 매도가 나오는 타점까지 지금 보시면은 거의 최고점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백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 한번 주어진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된다면 셀도 십사 일자에 바로 이날 점상이 찍었으니까 시가에 많이 뜨면 매도, 시가 붙어서 양봉이면 홀딩이라고 말씀드리고, 갭이 바로 십칠 퍼센트 뜨니까 여기에서 욕심 부리지 말고 수익 챙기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 자리를 한번 먹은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요 가격대 라인 안에서 눌림목 주어주고 다시 재반등 주는 이 타점에서 다시 어떻게 매수 접근 들어갔죠. 그러면서 지금자에서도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 중인데 요것도 딱 매도할 가격대 오면은 매도 문자가 발송이 되겠죠. 이게 일시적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낼 수 있도록 제가 이걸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 모든 거를 제 공식을 정해가지고 이 매매 기준에 맞는 종목들만 매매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수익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여왕별 타점 사실 처음 말씀드리는 거 아니거든요. 자, 대명에너지도 이 자리 볼게요. 첫 시세가 나왔던 본캔들 여기서 뜨죠. 그러고 나서 이 구간을 다시 뚫어내면서 이 돌파가 나오는 이 자리부터 잡을 수도 있는데, 자, 눌림목 기회주는 이때부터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들어가고 다음 날에도 잡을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양일간 buy 매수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문자를 통해 가지고 언제? 십오 일자에 십오 일자에 요렇게 이날 첫날, 그 두 번째 만 칠천이백 원에서 눌림목, 그 다음에 만 칠천팔백 원 언더라도 발이라도 꼭 담궈둬야 된다. 다음 주에는 큰 시세를 먹기 때문에. 근데 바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금요일자에서 반등 성공 들어가서 일단 홀딩을 지속적으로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십구 일자에 바로 요날 상한가를 찍었고, 상한가 찍고 내일 시초가 매물벽 이만 칠천 원 터치에 매도할게요. 이 차 타점 오면 그때 재진입하자라고 해서 일 차적으로 이 파, 이 파동부터 먹을 수 있는 요 가격 이만 칠천 원대 충분히 돌파가 나왔죠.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이 시세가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이만 칠천 원대 거의 최고점에 매도가 성공이 가능했죠. 그리고 이 파 눌림에서 이제 돌파 나오는 자리 눌림목 당연히 요렇게 이 파 한번 먹고 눌림에서 다시 이제 반등 주는 이 자리부터 buy 들어가서 다시 전고점 뚫고 우리 수익 내고 있죠. 첫 시세가 나오는 여기서부터 매수를 해도 되긴 해요. 그런데 이마만큼의 횡보하는 이 기간 동안을 사실상 우리가 이 여왕별 타점만 따라간다면은 요것도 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 나왔거든요. 앞서서 백 퍼센트 먹었죠. 이게 한번 터지면은 이렇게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들이 쭉쭉 터져주는데 이 기간 동안이면은 충분히 요 구간을 활용을 해가지고 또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제대로 가장 돈을 아껴서 시간과 돈이 들어가는 투입 기간들을 가장 짧은 시간에 큰 수익 먹는 타점이 바로 여왕별 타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뜨면은 놓치지 말아야 되고 요 종목들 뜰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 미리미리 문자로 사인해 드린다는 거예요. 시기적으로도 알려드리고요. 요렇게 가격까지도 간단하게 콕콕 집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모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해보시라는 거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타점에 포착되면은 수익률 폭이 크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꼭 발 담가 보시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작은 돈이라도 퍼센테이지가 커지면은 요걸로 시대를 불려내고 그리고 삼 파 먹을 때 다시 들어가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수익 시세를 더 크게 뽑아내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투자를 통해서 돈을 불려나가는 경험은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기회에 시작이라도 해볼 수 있는 이 용기만 가지고 진입을 꼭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구독자님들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여왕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소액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내 돈이 내 돈을 또 벌어다주고 돈이 또 돈을 벌어다주는 요 경험 꼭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티비 채널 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